사는 거 좀 나아지셨습니까? 지금 라스베가스입니다. 네, 토요일 밤 8시 라스베가스인데요. 꼭 뭐 그런 것 같아요. 느낌이 꼭 죽은 도시에 들어온 느낌 같아요. 원래 여기가 지금 이 시간대면은 그죠? 바글바글하고 반짝반짝하고 막 차들도 막 엄청 밀리고 그런 데인데, 와, 진짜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이 하나 없어요. 지금 옆에 엑스칼리버는 문 닫았고요. 오늘 MGM 호텔이 문을 열었어요. 그러니까 오늘 연 게 아니고 6월 3일인가 4일부터 영업을 시작했죠. 라스베가스 자체에서. 다 시작한 건 아니고 몇 군데만 지금 시작을 했고요. 와, 뉴욕도 제가 알기로는 영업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문을 닫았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아예 안 보여요. 그리고 여기 Main Strip에는 그래도 지금 좀 사람이 있긴 있어요. 근데 뭐 평소에 비하면 거의 뭐 10분의 1 수준이네. 뭐 10분의 1도 아니야. 와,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? 한 10분의 1 수준인 것 같아요. 자, Main Strip에 보니까 불은 좀 켜져 있어요. 근데 가게들이 영업을 안 하는 가게들이 많고, 네, 한 사람들은 한 10분의 1 수준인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뭐 한산한 수준. 그리고 식당들은 좀 문을 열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보자, 뭐 패스트푸드점 같은 데도 문은 열었는데 사람들이 안 보여요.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고, 원래 토요일 되면 여기 저기 이쪽에 올라가는 요 길하고 뭐 이쪽에 올라가는 요 길하고 요런 데 이렇게 사람이 꽉 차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없죠. 다리 위를 지나가는 사람이 딱 두 명이네 보니까. 그 다음에 아리아도 문을 열었다고 그랬는데 왼쪽 여기가 아리아죠. 여기가 아리아하고 코스모폴리탄인데 코스모폴리탄도 문을 열었어요. 여기가 코스모폴리탄이고 여기가 아리아죠. 근데 뭐 불도 많이 안 켜져 있고 사람도 많이 없고, 아무튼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 자체가 뭐 영업을 하니까 많긴 많아요. 있긴 있어요. 근데 평소에 비하면 거의 뭐 10분의 1, 20분의 1 수준이다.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여기가 이제 왼쪽이 벨라지오고 오른쪽이 파리스 호텔. 그러니까 거의 뭐 라스베가스 Main Strip의 메인이라고 봐야 되죠, 여기가. 자, 왼쪽으로 가면 아리아 입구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리아를 참 좋아해요. 아리아 호텔. 와, 아리아가 지금 하룻밤에 109불, 평일날 109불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정말 싼 가격이죠. 네. 자, 오른쪽에 지금, 와, 지금 플라밍고가 저 파리우스 호텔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. 네, 벨라지오 앞에 지금 사람이 없어요. 네. 와, 오른쪽에도 없고, 예. 한산하네요. 자, 시저 팔레스, 분수쇼는 한다 보니까. 방금 물 올라온 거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물 막 올라오죠? 분수쇼는 하네. 네. 자, 분수쇼는 하고 카메라를 좀 내려봅시다. 자, 오늘 같은 날 분수 보면 뭐 이렇게 뭐 많이 안 부대끼고 보겠네. 네. 자, 옆에 분수쇼 하고 있고요. 근데 거리에 뭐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뭐 거의 없는 수준이죠. 네, 이 정도 없는 거예요, 지금. 네. 아무튼 뭐 영업을 해요. 카지노도 열었다고 하니까 벨라지오가 지금 150불, 180불 정도, 150불? 평일날. 그 다음에 빨라조 호텔이, 빨라조하고 베네치안이 지금 또 다 100불대예요, 지금. 예. 120불, 130불대예요. 리조트 fee까지 하면은, 리조트 fee가 한 49불 정도니까 50불 더 하면 되는 거죠. 네. 그러면은 뭐, 세금까지 해서 한 180불 정도인데, 뭐 아시다시피 뭐 평소 때 한 600, 700불씩 하는 데입니다. 그냥 하룻밤에. 네. 자, 네. 자, 차량들도 좀 있어요. 원래는 여기 이제 열지 않았을 때는, 그러니까 영업을 재개 안 했을 때는, 그러니까 바로 한 4일 전이죠. 6월 3일 전에는 거리에 차도 없었고, 뭐, 사람은 진짜 뭐, 노숙 인구들 뭐 한두 명 정도 지나다닐 정도였죠. 진짜 사람 없었죠, 이게. 근데 자, 제가 그거를 이제 실시간 카메라로 확인을 했고요. 자, 여기가 플라밍고인데, 플라밍고가 카지노, 여기는 카지노 오픈 안 한 것 같은데. 와, 여기가 보자. 길거리에 이제 사진 찍는 사람들, 저 호객행위 하는 사진 찍는 사람들도 요런 사람들 보이죠? 잭 스패로우 분장하고. 자, 여기는 하라스 호텔인가요, 여기가? 자, 아무튼 요 조금 더 가면 이제 앵커하고 윈 호텔 쪽으로 가는 거고요. 예. 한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Main Strip 지금 왼쪽으로 시저스 팔레스 지나가지고 가고 있어요. 자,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네. 그리고 일단은 호텔마다 영업을 재개를 하니까 호텔 앞에마다 이제 쇼하는 거, 분수쇼.
그 다음에 뭐 분수쇼 말고 또 뭐 있어요? 불쇼, 미라지 호텔 불쇼, 뭐 베네치안 호텔 곤돌라 타는 거 요런 거. 미라지 호텔은 하나 저기도 지금 뭐 불을 켜는 거 보니까 하겠네요. 네, 트레저 아일랜드 하고, 트레저 아일랜드는 또 봤어요. 네, 선전 많이 하더라고. 그 다음에 서커스 서커스 같은 데는 거기는 애들 있으면은 놀러 가기 좋죠. 그 안에 서커스장하고 게임장이 있으니까 거기도 지금 영업하고요. 자, 아무튼 뭐 이번 주에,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 날, 목요일입니까 수요일입니까? 그때 이제 오픈을 했죠. 라스베가스가 reopen을 했습니다. 근데 다 오픈한 건 아니에요. 아리아 같은 경우에는 뭐 호텔스닷컴이나 이런 데서 예약을 안 받아. 아리아 홈페이지에서만 예약을 받던데, 뭐 가격은 싸요. 예. 6월 말, 제가 보기로 6월 말까지 거의 하루에 뭐 120불 밖에 안 하고, 평일날 109불, 그 다음에 7월 말 가니까 130불, 140불로 좀 오른 것 같은데, 뭐 여기 뭐 원래는 7, 8월에 여기 더워서 잘 안 온다고 하지만 그래도 뭐 연휴 때는 뭐 900불, 1000불씩 하는 그런 호텔들이죠. 근데 싸요, 지금 보니까. 네. 자, 뭐 여행사들도 라스베가스 가는, 아니 라스베가스에서 그랜드 캐년 가는 그 헬리콥터 경비행기 투어 이런 것도 할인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, 지금. 네. 자, 이쪽에 음식점들도 문을 많이 열었고, 역시 이제 사람들도 거의 마스크를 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거의 뭐 한 20, 30명 중에 한두 명 했을까? 이 정도고. 예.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도 지금 차들이, 다른 지방에서도 많이 왔어요. 왜 그러냐면은, 다 집에 이렇게 가택, 뭐, 가택 이제, 뭐, 뭐냐, 그, stay at home 하니까, safe at home 하니까, 뭐, 답답하고 이래서 이제, 동부 지역에서 서부로 많이 여행을 오더라고요, 요즘에. 네. 그 여행지 가다, 여행지마다 보면 이렇게, 예, 그런 분들 많고. 자, 저 앞에 헬리콥터 투어 하는 게 50% off 해놨네, 보니까. 예. 물론 뭐 가보면 뭐 이런 fee 저런 fee 해가지고 뭐 실제 가격은 뭐 반값은 아니겠죠. 네. 자, 밤 되니까 이거 이런 데가 있구나. 자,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 걸어 다니는 사람들은 여기가 아시다시피 링크 호텔 앞이거든요. 네, 링크 호텔 앞인데 여기 뭐 바글바글 해야 돼요.
사람은 없고, 예, 시저 호텔 쪽인데 이쪽도 길거리에 사람은 없어요. 예. 차는 지금 좀 밀리네. 예, 차는 좀 밀린다. 근데 길거리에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. 지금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아무튼 뭐 라스베가스 오픈했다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19, COVID 19이 지금 좀 번지는 속도를 봐야죠. 왜냐면은 전국 각지에서 지금 플로이드 사망 때문에 인종차별 시위를 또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재확산 우려가 상당히 커졌다고요. 근데 지금 이 시위가 끝난 다음, 시위가 끝나고 좀 잠잠해진 다음에 이 확진자 증가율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바뀌겠죠. 그죠? 만약에 확진자 확 증가해 버리면 아, 이거 다시 큰일 납니다. 근데 이거 뭐 무증상도 많고 뭐 확진도 뭐 stable하게 있다 그러면 뭐 이제 full open을 하겠죠. 예, 마지막 단계로 이제 오픈을 할 것 같고요. 자, 여기가 원래 조금 막혀요. 네, 하라스 호텔 앞쪽인데 여기가 원래 좀 막히고, 예, 이제 윈 앵커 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이 차가 좀 막히네 오늘. 예. 자, 반대편은 안 막혀요. 예, 반대편은 안 막히는데 여기 보이실 거예요. 걸어 다니는 사람이 없죠. 이거 보세요. 요 앞에 저 한 서너 명 정도 있고 없어요. 예. 예. 없습니다. 예. 자, 그래 뭐 내일 낮 되면 또 뭐 좀 얼마나 있나 또 보이겠죠. 예. 그리고 식당들도 다 오픈을 안 했어요. 보면 식당들도 다 오픈 안 했어요. 여기 유명한 식당들도 다 오픈을 안 했고, 자, 오른쪽 여기도 원래 뭐 파티하고 클럽 있고 막 이랬는데, 예. 사람이 그냥 요 정도예요. 좀 많이 치이는 정도. 예. 평소에 비하면 정말 없는 거예요. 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내일 또 소식 한번 더 전해드리죠. 다음번에. 내일 한번 소식 봅시다.